안녕하세요, 헤이아츠입니다. 포켓몬 SV를 하다보면 많은 포켓몬들을 만나게 되고 스토리를 깨다보면 상황에 맞는 포켓몬들을 키워야 하는데요. 잡아야 할 포켓몬은 고렙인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포켓몬은 저렙일 때 막상 키우려고 하면 참 지겹기도 하고 재미가 나질 않습니다. 그렇다고 경험치 사탕을 먹이기엔 사탕이 아깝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럴 때를 위해 40레벨 때에 레벨작을 할 수 있는 사냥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북부 area 3에 있는 스타단 페어리 군단 아지트 부근인데요. 보통 이곳엔 페어리 군단을 물리치러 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로는 50레벨대 보스 공략 영상을 참고하는 게 좋습니다. 아직 지상 경로로 북부 area 3에 못 가는 분들은 코라이돈이나 미라이돈을 타고 팔데아 서쪽 해안을 통해 삥 돌아서 북부 area 3 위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북부 area 3의 아지트 오른쪽 길에 도착했으면 여기서 럭키라는 노멀 타입의 포켓몬을 잡아야 합니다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분홍색 럭키들이 보이시죠? 이 녀석들을 잡아 광렙업을 할 수 있는데요. 60렙대 포켓몬으로도 대략 한 마리 잡을 때마다 1000에서 1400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포켓몬을 잡는 것보다 빠르게 렙업을 올릴 수 있습니다. 또 많은 수가 근처에서 계속 리젠되기 때문에 효율적인 사냥이 가능한데요. 샌드위치를 먹지 않은 상태에선 한 마리 겨우 볼까 말까 하니까 노멀 포켓몬 조우 확률을 올려주는 햄 샌드위치 등을 챙겨 먹고 사냥을 해야 합니다. 샌드위치를 먹고 아지트 우측으로 나 있는 길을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면 많은 수의 럭키를 볼 수 있는데요. 럭키의 레벨은 대략 45에서 47 사이니까 한 방에 해치울 수 있는 격투 타입의 포켓몬이나 여러분이 가진 가장 높은 렙의 포켓몬으로 상대하는 게 좋습니다. 생각보다 렙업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서 포켓몬을 100레벨까지 찍는 것도 수월한데요. 음악 하나 틀어놓고 30분마다 샌드위치만 만들어 먹으면 금세 여러분이 원하는 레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원하는 포켓몬은 구해놨는데 아직 렙업을 못 시킨 분들은 지금이라도 당장 페어리 군단 아지트 옆길로 가서 광렙업을 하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